네, 안녕하세요. 에스그리드입니다. 아, 오늘 할 게임은 프레디, Five Nights At Freddy's 투 인데 제가 일단 오 일차까지 깨놨어요. 사 일차까지 깨놨어요. 이게 옛날에 틈틈틈 해놔서. 근데 오 일차가 너무 어려워 이거. 미쳤어 오 일차. 일단 시작해볼게요. 자, 들어왔습니다. 이 겁나 빨리 와요. 막 시작부터 와요. 자, 준비하고. 그리고 이게 겁나 빨리 달아. 벌써 반 다, 다 되고 있죠? 소, 소리가 좀, 소리 좀 키울게요. 제, 제 이거 스피커. 자, 헤드셋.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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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일단은 안 폭 칠 거고요. 폭 치는 가뿐히 잡아줍니다. 이렇게 해서 나다다다다 찔고 왔다 왔다. 얘 또 왜 벌써 와? 벌-, 벌룬 보이는. 됐다, 없어. 갔다 갔죠? 이제 또 꽉 세워줍니다. 또 나올 때까지. 설마 하이가 왔던 소리 아니잖아, 그치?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없고요, 없고요. 갔어? 또 왔어? 아, 아마 파란색 왔나? 파란색? 파란색 온 것 같아요 이제. 아, 저, 죽겠다. 폭세 죽겠다. 갔죠? 아씨, 아직도 있어! 아, 욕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어, 아! 아니, 폰으로 하면 쉽거든요. 폰으로 하면. 제가 폰으로 예전에도 제 친구 걸 했었어요. 아, 못 보겠어. 잠깐만. 나올 것 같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 미치겠다, 이 게임. 이 게임 미치겠다. 아, 너무 빨리 나와, 애들이. 자, 좀 더, 좀 더 유연하게. 지금 마우스 패드가 흔들리거든요? 고정이 안 돼 있어, 이거. 좀 옛날, 옛날 거라서. 뭔 소리냐, 이 소리는. 너 더러운 소리 들리는데? 일단은 소리가 들리지 않았, 어, 소리 들린다, 소리 들린다. 이거 딱 채워두고 시작하죠. 아직 안 왔네. 어, 뭐야, 얘가 왔어. 얘 처음 와보는데? 어, 뭐야, 바뀌었어? 뭐지? Hello.
깜짝이야! 저 이거 성공, 이거 살았어요, 살았어, 살았어. 아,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저 어딘가 있거든요? 왔다, 제가 왔다. 누구도 왔다, 누구도 왔다. 누구 갔나? 왔나? 저 한 시죠, 지금 한 시죠? 좋아요, 잘하고 있어요. 아, 망한 것 같아. 이거 망한 것 같아. 좀 늦었어, 좀 늦었어. 어, 아니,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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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누구 갖고, 누구 갖고요, 누구 갔어요, 지금. 저 한 두 시까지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뭐야, 여기서 hello 걸려. 이게, 누구지? 저 볼룸보이는 왼쪽에서만 봅니다, 왼쪽에서만. 그래서 왼쪽만 보면 돼, 왼쪽만. 아이씨, 프레디, 프레디 이걸로 해야 되나? 이걸로 해야 되나? 프레디, 프레디 잘 모르겠는데. 저, 이- 아마도 이거였던 것 같아요. 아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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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일단 이거부터 하자. 아, 미치겠다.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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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어, 뭐야, 뭐야, 뭐야! 안 돼, 안 돼. 이- 이거 뭐가 중요하지? 아, 깜짝이야. 아. 어, 뭐야, 미니게임이다, 미니게임. 갈게요, 일단. 네, 프레디. 이 시점인 것 같죠, 지금? 쟤 아마도, 어, 저, 설마 그거야? 이거 지금. 쟤 그 걔 아니야, 걔 누구지? 퍼펫? 퍼펫. 퍼펫이었나? 퍼펫 맞나? 그냥 갑시다. 제가 따라가면 될 것 같아요. 아, 소리 극혐이다, 진짜. 뭐야, 피, 피, 피 뭐야? 어, 퍼펫 상자다, 퍼펫. 들어가 보면 됩니까? 들어갑니다. 아니, 밑에도 저기로 가야 되나? 저 카멜레온 뭐지? 어, 뭐야?
뭐, 뭔지 모르겠다. 다시 시작해야지. 아, 미치겠다 이 게임 진짜. 오 일차가 너무 어려워. 오 일차가 사 일차까지 그래도 무난하게 깼는데 일단, 난 이거만 보고 있어야겠다. 솔직히 오 일차는 딱 볼 수가 없어요. 지금 시간이 없어서. 난 이거만 보고 계속 보고 있어야지. 뭔가 왔다, 뭔가 왔다. 좋아요. 혹시 혹시나 보니까 이게 왔다 갔다 한 다음에 한 번 더 봐주고 또 왔다 갔다 하면 어, 나간 것 같은데? 두 번, 두 번 봐주면 나가는 것 같은데? 아닌가? 그냥 계속 봐주면 나가네요. 계속 봐주면. 곧 나가겠다. 나, 저 없어졌죠? 이 브금이 꺼지면 없어진 겁니다. 이건, 이건 Easter egg. 아씨, 벌써 왔어, 쟤. 그리고 숨소리 세 번. 갔어, 갔어요, 갔어요. 또 누구 오죠? 두 명이 나왔네. 다행히 그래도 벌룬보이가 먼저 와서 다행이야. 같이 왔으면 개망했지. 어, 빨리, 어, 잠깐만. 갔다, 갔다, 갔다. 둘 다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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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Hello, hello라고 말했지만, 저, 저, 저 뭐야. 이, 이 소, 소리가 안 나기 때문에 이건 아닙니다. 아직 온 게 아닙니다. 또, 또 앞에 왔다. 옆에도 왔어, 옆에도 왔어. 옆에 어딘가 있어. 안쪽에 있나봐, 안쪽에. 오이씨, 프레디 뭐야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아씨. 아, 제발 이러지 말자. 야, 우리 이러지 말자. 아! 좀만, 좀만 버텨, 좀만 버텨. 깜짝이야! 아니, 이거 버틸 수가 없어! 이번이, 나 지금 몇 번, 저 영상 찍은 몇 분, 몇 분 지났더라? 모르겠다. 아, 팔 분 지났네. 팔 분밖에 안 지났어? 막 겁나 오래 동안 찍은 줄 알았는데? <laughs> 너무 이 게임 미쳤어. 자, 봐. 자, 그 puppet 있죠, puppet. 이거 안, 안 돌리면 나오는 얘. 걔가 저기 옆에 있는 이 상자에서 나옵니다. 지금 시야에 약간 가려졌는데. 안녕.
갔다 갔다. 아, 간 거, 맞나? 더, 더 들어온 거 같은데, 이 느낌은? 갔다 갔다. 근데 좀 편하게 있죠? 왔네? 뭐, 너, 뭐, 부금 없이 오는 것도 있어? 부금 없이 오는 거 처음 봤는데? 아, 폭시만 부금이 있나, 설마? 근데 얘 처음 온 거, 얘네 혼자만 온 거는 별로 온 적이 없었거든요. 아, 너무 많이 썼다. 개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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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망했다. 아까 열두 시밖에 안 지났는데 배터리 하나님 써, 써버렸거든요? 지금 아껴서 너무 많이 썼어, 아까. 그러니까. 자, 이건, 이건 피했고. 얘는 뭐, 얘는 아마도 저걸걸요. 신형은, 신형들은 거의 다 마스크죠? 아닌가? 마스크 맞, 맞습니까, 님? 아, 간 거 같아요, 간 거 같아요. 아, 제발 좀 오지 마, 되는데. 이거 산 거 같아, 이거 산 거 같아, 산 거 같아. 살았어, 살았어요. 아, 죽었다, 죽었다. 나 저 문, 문, 불, 불 켜러 갔었는데. 미치겠다. 이 게임 삭제하고 싶어. 안 지키나? 지금 제 시간상으로 십일 분이거든요, 십일 분. 영상, 영상 시간이 한 십오 분까지만 찍고 완전 포기해야지. 안 되면 다 찍고 나서 다시 올릴게요. 미치, 미칠 것 같아. 몇 판 한 거야? 한, 한 네 판, 다섯 판 한 거 같은데. 오케이, hello. 벌써 왔고요. 혹시 벌써 주, 주변에 오고 있고요. 뭔가, 뭔가 또 왔네요. Hi, hi. 아이씨, 돈 다 왔어. 빨리 잡아야 돼, 빨리 잡아야 돼. 저, 저, 폭시, 뭐야, 쟤 누구야. 벌룬보이 오기 전에. 갔다, 갔다, 갔다. 얘는 도대체 왜 부금이 안 들리는 겁니까?
이거 안 가, 얘 진짜? 왜 안 가? 빨리 좀 가. 너 가야지. 아, 폭시도 왔잖아. 너 빨리 가야지. 왜 또, 또, 아, 앞으로 도 왔어? 개망한 듯 합니다, 지금. 또 한 시에서 망한 건가요? 뭐야. 왜 아무도 안 갔어? 지금 아마 맹그리가 온 것 같아, 맹그리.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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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이거 망했나? 이거 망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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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나요? 오케이, 성공했어. 이거 성공했어, 성공했어, 성공했어. 하... 아, 자, 아, 쟤 보면, 보고 나서 했어. 아, 미치겠다. 이거 살아갈 방법이 없거든요, 지금. 폭시만 안 나면 돼, 폭시만. 폭시만 안 나면 살 가능성이 약간은 있어. 이거 쓰고 있자. 아오, 저 녀석 진짜. 어, 깜짝이야! 아니, 폭시가 거기 저기서 나와. 문에서 나와야지. 솔직히 한 판만 더 하자. 지금 십사 분이거든, 십사 분. 영상 시간. 갑니다. 벌써, 벌써 소리 들리는데? 아닌가? 그냥 끝까지 깨볼까? 깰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만들 것 같기도 하고. 정신만 차리면 될 것 같아, 정신만 차리면. 아니야, 좀 추워서 지금. 쟤 왜 왔어? 신형 프레디잖아. 넌 왜 왔어? 여기 서 있으면 되나? 갔습니다. 좋아요. 아, 이번엔 쟨가요? 벌룬보인가요? 어딨죠? 반대편에 누구 있나? 왔습니까? 아, 여기, 여기서 또 이제 제가 오면 안 되는데.
어디야? 어, 아, 이게 아닌데! 미치겠다. 이게 컴퓨터 버전이, 잠깐만 좀 이따가 말해줄게요. 로딩인데 잠깐만요. 이 컴퓨터 버전이 마우스를 클릭하는 게 아니라 밑에 이거를 마우스를 다 갖다 대면 바로 열려요 이게. 아, 그래서 마우스 <laughs> 잘못 갖다 댔어. 제, 제 봤으면 바로 저거, 저거 썼, 이거 썼어야 되는데 이거, 이거. 최대한 빨리 몰아내고 이렇게 한번 보고 또 왔다 갔다 또 한번, 한번 왔다 갔다. 아, 근데 나 진짜 제가 씨씨티비 저기 퍼펫이 가나 짜증난다. 저, 저, 왜, 저, 왜 존재하는 거야 얘는? 어, 뭐야, 왜 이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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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얘도 온 거구나. 안녕 맹글아. 갔습니다. 얘도 갔네? 오고 있겠다. 이쪽 좀 있나? 뭐야, 잠깐만. 얘 안, 아직 안 움직였어? 안 움직였네. 한 시 됐습니다. 한 시. 아, 프레디 원이 더 쉬울 것 같아. 프레디 원이 약간 어, 어, 더 어렵다는 말도 있거든요, 이게? 폭시가 달려오기 때문에 바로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렵다는 말도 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투가 더 어려운 것 같아, 내 생각엔. 투 오 일차가 미쳤어. 어, 다 갔네? 아, 이거 됐나? 이거 성공한 건가? 됐네, 됐네. 아, 망했어. 아, 진짜 성, 와우, 씨. 아, 미치겠다, 진짜. 아, 여러분. 성공한 다음에 다시 올게요. 네, 미치겠다. 바이.